오늘로서 일 년 반 년 전에 시작한 유튜브 일반 영상 오십 편과 짧은 영상 열 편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그간 오랜 경륜으로 유튜브 활동을 활발히 진행해온 조관일 박사의 적극적인 권유와 편집 기술을 익히는데 많이 도와주신 에스비에스에서 이십오 년간이나 영상을 담당해왔던 염석근 선생에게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부족한 저의 유튜브 영상을 방문하시어 따뜻한 격려를 해주신 구독자, 조회자 등 시청자 여러분에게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보통 해외여행을 떠나기에 앞서서 세계 지도를 살펴보고 배낭에 의지한 채 그 어떤 사전 예약도 없이 떠나는 자유여행을 선호합니다만, 현지에 가서 무엇을 먹고 어디서 잠을 자며 어떤 교통편을 이용할까 하는 걱정은 뒤로 미룹니다. 일단 가서 부딪혀보자 하는 생각이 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현지에 가서 버스, 기차, 택시, 오토바이나 자전거 또는 코끼리나 낙타 등도 타지만, 때로는 도로변에 서서 손을 흔들어 타는 히치하이킹도 서슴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행 중에 탔던 많은 탈거리 얘기는 나중으로 미루고, 오늘은 고무바퀴가 달린 이륜, 삼륜, 사륜차 등의 얘기만을 하려 합니다. 자전거도 잘 들여다보면 중국이나 일본에서처럼 사람이 앞에서 끄는 이륜 인력거가 보이지만, 같은 삼륜 자전거라 하더라도 손님이 운전자의 뒤에 타는 거와 앞에 타는 거, 그리고 옆에 타는 것 등이 있는 등 서로 다릅니다. 이는 뒤에서 보는 다양한 차량에서도 마찬가지지만, 그들의 모습을 보면 생계 유지를 위한 애절한 면도 보이지만 그 속에는 그들의 문화와 정체성이 깊이 스며들어 있음을 봅니다. 그래서 타보는 묘미가 있습니다.
동남아에서는 오토바이가 눈에 많이 띕니다만, 특히 베트남의 경우는 오토바이 물결이 매일 밀려오는 듯 합니다만, 언젠가는 이들이 자동차로 바뀔 날이 올 것이라고 예측해봅니다. 농촌 지역에 가서 오토바이가 끄는 손수레에 생활용품을 잔뜩 실은 방물장수를 보면 옛 우리 모습이 떠오릅니다. 삼륜차가 손님을 기다리거나 태우고 달리는 장면을 보면 그들의 낮은 경제 수준을 알 수 있지만, 각기 다른 특이한 모양과 화려한 색상은 다름 아닌 그들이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는 문화와 전통, 그리고 강한 긍지감을 은근히 보이고 있는 듯 합니다. 그러면서도 좁은 삼륜차 운전석을 방범망으로 두른 모양은 이들의 안타까운 현실을 피부로 느낍니다. 여유로운 영국과 같은 선진국과 달리 개도국의 모습이 너무 비교되어 안쓰럽기만 합니다. 여기서 잠시 우리나라에서도 현재 볼 수 있는 닭 수송 차량이나 이동하는 농기구 가게, 옷장수와 방물장수 등 삶의 모습은 크게 다르지 않음을 생각해 봅니다. 색다른 필리핀의 미니버스인 지프니와 동남아 여러 나라에서 볼 수 있는 트럭, 버스 등에 오르는 사람들의 모습 역시 안쓰러운 마음이 생깁니다. 그리고 비록 우리의 중고차이긴 해도 이국에서 만나보니 반가운 마음이 생깁니다. 남미 대륙을 일주하는 버스를 타고 거대한 안데스 산맥을 넘으며 옆자리에 앉은 사람들과 얘기를 나누는 일은 여독을 잊게 해줍니다.
파키스탄 등 각종 차량에 보이는 화려한 그림 장식은 그 의미는 잘 모르겠지만 마음이 현란해집니다. 카사바를 하역하는 이채로운 모습에 눈길이 갑니다. 그리고 위험스럽게 농산물과 사람들을 트럭 위에 태우고 달리는 모습은 이곳에서는 어찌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기관총을 차에 거치한 채 시내를 순찰하는 파키스탄 군인들의 모습은 긴장감을 줍니다. 물 부족으로 물을 식수차로 공급하는 카자흐스탄 등 가난한 캄보디아의 여공들이 작업을 끝내고 귀가하는 모습, 시장을 향해 물건을 팔기 위해 메콩강을 차로 건너는 농촌 사람들, 열대지방의 우간다나 파푸아 뉴기니에서 생산된 바나나 등의 농산물과 같이 화물칸에 올라탄 사람들과 멕시코 노동자들, 그리고 동티모르의 주민들은 우리 인류가 풀어야 할 수자원 문제와 빈곤 문제 등등을 동시에 안고 있음을 봅니다. 인도에서 방글라데시로 가기 위해 국경에 길게 대기하는 차량 등은 국가 간의 그은 경계선의 의미를 깨닫게 해줍니다. 동시에 우리나라 현대자동차 중고버스를 개조한 국제노선 버스를 타고 다른 나라에서 또 다른 나라로 들어간다는 것은 힘은 들지만 새로움을 접한다는 호기심을 자극합니다. 쿠바의 트레일러 시내버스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일이었으며, 험준한 산악길을 왕래하는 네팔의 산악버스와 파푸아뉴기니와 미얀마의 트럭버스, 그리고 낡은 인도버스 등은 나라의 전부를 보여주는 것은 아니지만 그 어려움을 말해줍니다. 그리고 러시아의 전기 트램버스를 타고 인도네시아와 중국의 하루거리 장거리 침대버스를 타고 가면서 명상 시간을 갖는 깊은 여행 맛을 느낍니다.
그리고 선진국 미국의 안전한 통학을 위한 스쿨버스 제도와 세계적인 현대도시인 두바이, 싱가포르, 홍콩, 뉴욕 등의 시내 관광버스는 그야말로 부유함을 나타내는 상징이었습니다. 거기에 중동의 부국 카타르 등의 풍부한 석유자원 못지않게 사막으로 관광객을 불러들여 또 다른 하나의 관광자원으로 만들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세상의 흐름에도 깊은 정글 속의 마을들이 하늘버스라고 불릴 만한 소형 비행기에 소통을 의존해야 하는 마을을 방문했던 일이 새삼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잘 보셨나요? 예약 없는 여행을 즐기다 보니까 차가 안락한지 쾌적한지 불편한지를 가리지 않고 이용해 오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불편함을 감수해야 할 일이 많이 있었습니다만 여행지에서 만난 사람들의 삶을 접하는 일 그 자체로 만족스러운 일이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여행의 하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또 뵙기로 하고 여러분의 건승을 기원합니다.